7월부터는 본격적인 백조기 시즌이 시작되죠. 조금 때부터 새물까지는 백조기 낚시를 하고 있고요. 물이 잘 가는 사리때는 광어다운샷 출조를 하고 있습니다. 선장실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빨고 있는 용주를, 아우 시원해 보이네요. 얼굴은 탔는지 시커매가지고 더위 먹었나? 아우 맛있겠네요. 와, 냉동고 대박. 더운 여름엔 쭈쭈바와 여러가지 아이스크림을 준비해놨습니다. 와, 맛있겠다. 얼음컵에 따라 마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시원한 주스 대박입니다. 와우. 아, 카메라를 의식하시는 우리 또 사무장님. 느문 나오는 낚시, 화이트 굴비, 백조기 낚시입니다. 아우 히트 히트. 아우 또 카메라 의식하시는데요 <laughs> 사무장님. 한 마리 get. 좋습니다. 사이즈도 나쁘지 않는 사이즈네요. 아, 맛있게 생겼습니다. 자, 백조기 채비입니다. 지렁이와 2단 편대 채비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열심히 먹을 것을 잡는 우리 북극곰 맹피디. 겨울에 먹을 양식을 잡나 보네요, 우리 맹피디가. 네, 열심히 하고 있네요. 히트. 와우. 맹피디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조기 낚시 어때요?
아, 넣으면 나와요, 넣으면.
어?
넣으면 나와요, 넣으면.
넣으면 나온다고? 아, 뭐 쭈꾸미처럼 넣으면 나오는 거야? 근데 지금 넣었는데 왜 안 나와?
걸린 것 같아요.
<laughs> 이거 구라쟁이 아니야 이거.
네, 제 소감을 제 소감.
히트. 진짜 넣으면 나오네?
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무서워?
꼭꼭꼭.
이건 있잖아. 맹PD 완전 허당이네. 일부러 그러시는 건가요?
방어만 하면
광어 매니아? 와, 부세 올라왔습니다. 와, 대박. 한번 보여주시죠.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옆으로 들어서. 아, 부세 사이즈 큽니다. 이게 맛있는 거죠. 벌써 이만큼 잡으셨네.
30분 만에 잡았습니다.
뭐라고요?
30분 만에 잡았습니다.
30분 만에? 우리 맹피디님 원래 광어 매니아 아니야?
이거 해도 맞들릴 것 같아.
심심하지 않는 낚시, 백조기 낚시. 반찬으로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열심히 한 마리 한 마리씩 잡고 계시네요. 자, 하루 종일 하면 50마리 이상 넘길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신동이 형 구경하고 뭐 하는 거야, 지금? 히트. 드디어 신동이 형 잡았어요. 구경만 하다가. 낚시 신동. 뭘까?
아, 장비야.
<laughs> 장대. 역시 낚시 신동이에요. 장대 신동. 신동이 형 아주 멋집니다. 자, 백조기 손질법입니다.
다시 한번.
자르시고요.
네.
이 지느러미 잘라주고, 안 잘라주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
저만 그렇게 먹는 거니까.
네, 이렇게 깔끔하게 그냥 하시는 거예요.
예. 그리고 비늘을 쳐주시고, 이 상태에서 바로 아가미 쪽으로 해서 이렇게 빼시는 분들도 있어요. 내장을 빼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는 이 머리를 잘 안 벗기 때문에 그냥 머리를 자릅니다. 이렇게 해서 배를 가르고 내장을 빼죠. 그리고 핏기가 있으면 냄새가 나기 때문에 비늘 여기를 껍질을 벗겨주고
아,
피를 씻어주면 이게 비린내가 덜 나죠.
꿀팁이네. 아, 비린내가 왜 나는 거예요?
피에서 피가 응고가 되면 잘 자세한 이론은 모르는데 피를 안 빼, 핏기를 안 빼주면 비린내가 많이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더 말리면 애들이 먹기 간단하죠.
짱이다. 짜잔. 아, 맛있겠다.
드시러 오세요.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백조기 잡으러.
네. 사무장님이 굉장히 이쁘게 말려놓으셨네요. 아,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맛있겠다. 이렇게 힘들게 손질하지 않으셔도 항에 들어가면 다 돈 주면 다 해주십니다. 네. 알고 계시면 되고요. 오늘은 조기철수. 자, 배 밑에 파래가 많이 껴서 여름이라 배를 올렸어요. 네, 육지로. 와, 파래 엄청 많이 꼈네요. 한 번씩 이제 물로 한번 닦아줘야 됩니다. 와우, 더러워. 물로 한번 싹 뿌려야겠어요. 자, 스크류에도 보시면은 합사가 굉장히 많이 감겨 있는데요. 칼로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배가 더 잘 나가겠어요. 아주. 열심히 고압 세척기로 한번 쏴 보겠습니다. 열심히 하시네요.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